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엘.
매일 반복하는 새 아침도 오늘은 좀 더 특별하죠.
어서 가요 스위트 왕국으로.
처음이라서 서툴다 해도
주눅 들지 않고 당당히
꿈을 반죽할래요.
My dream 밟고 닦아 보석처럼 빛나도록.
힘을 내주세요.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엘.
꿈을 향해. 저는요, 할머니처럼 누군가를 웃게 해주는 멋진 케이크를 만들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세인트 마리 더빙팀에서 팀장과 감딸기 역을 맡고 있는 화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기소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저희 팀 다 착하시고 상냥하시고 게다가 실력도 엄청 좋으셔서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더빙팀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딸기와 함께 달콤한 꿈을 꾸세요. 안녕!
난 반드시 최고의 파티시에가 되어서 최고의 가게를 열 거야. 이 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는 게 내 꿈의 시작이지. 안녕하세요. 세인트마리 더빙팀에서 원가온 역할을 맡고 있는 소아라고 합니다. 저희 더빙팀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꽃처럼 아름다운 그대에게 이 장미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꿈빛 파티시엘에서 서로진과 앙리 루카스 역을 맡은 한눈이라 합니다. 다들 안녕하세요. 일단 이 팀에 처음 들어오고 느꼈던 건 되게 어린 분들도 많고 아직 초등학생, 뭐 중학생, 고등학생, 뭐 성인분들도 많은데 뭐 저를 포함해 아직 미숙한 분들도 많아요. 많았는데 그래서 좀 걱정되긴 했어요. 이게 잘 될 수 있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다들 좀 봐주시는 분들이 모두 다 잘 지켜봐줬으면 좋겠다 싶어요. 되게 저도 열심히 더빙할 테니까 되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로진이 열심히 봐주세요. <laughs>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언젠가 이 옆에 나만의 과자를 파는 제과점을 여는 것. 그게 내 꿈이야. 예, 안녕하세요. 도하 역을 맡게 된 초코 마카롱이라고 합니다. 제가 실수를 하거나 실력이 부족하더라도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봉주르 딸기! 난 세인트 요정인 바닐라야. 처음 뵙겠습니다. 준준결승에서 선배님들과 대결하게 됐어요. 레몬팀이에요.
안녕하신가요. 세인트마리 더빙팀에서 딸기의 파트너인 바닐라와 똑 부러지는 레몬을 맡은 반짝이라고 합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 제 실력이지만 그래도 항상 열심히 하는 반짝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난 인정 못해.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세인트마리 더빙팀에서 쇼콜라 역을 맡은 에스텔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카페 스위트 한국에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세인트 마리팀에서 카페 역을 맡은 하나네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팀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진짜 저희 팀 존자님밖에 없거든요. 저 빼고 다 존자님이에요. 진짜 기대 많이 하셔도 됩니다. 아니 진짜 목소리 하나하나 다 너무 잘 어울리시고 다 미쳐버려요. 너무 이뻐. 랩하는 것 같은데 랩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무 말이었고요. 아무튼 결론은 저희 팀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 만들었어요. 이탈리아에서 본 남기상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인트마리 더빙팀에서 카라멜 역을 맡고 있는 유에라고 합니다. 네, 일단 저희 더빙 팀원들 굉장히 다 재밌으시고 엄청 좋으시고 또 친절하시고 팀 자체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고 보니 요새 아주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던데? 좋은 자세야. 파티시엘의 세계는 체력 승부니까. 특히 여자의 몸으로 일류 파티시에를 하려면 남자들 이상으로 체력 단련에 더 힘써야 한다고 앙리 선생님이 항상 말씀하셨어. 안녕하세요. 평범한 더빙러 코하루라고 합니다. 역할로 현마리를 맡고 있고요. 잘하지는 못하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케이크 만들기 천재면서 외모까지 완벽한 나 공주인은 냥발이 녹음합니다. 저희 세인트 마리팀 디저트보다 오래 사랑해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딸기 너 생각보다 엉뚱한 애였구나. 난 루미라고 해. 안녕하세요. 저는 세인트마리 더빙팀에서 루미 역을 맡고 있는 무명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더빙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난 마롱이야. 나와 손잡으면 케이크 그랑프리 정도는 가볍게 우승할 수 있을걸? 내가 너의 파트너가 돼줄게.
안녕하세요. 세인트 마리 더빙팀에서 마롱을 맡게 된 계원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민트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레몬의 sweet 요정 민트를 맡게 된 민트라마라고 합니다. 혹시 지금 목소리가 꽤 많이 달라서 당황하진 않으셨겠죠? 지금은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앞으로 세인트마리에서 더 열심히 노력하는 민트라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올라올 저희 팀 영상 많이 봐주시고 저희 팀원들의 개인 유튜브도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닐라랄라
쇼콜라랄라
맛있단 말에 두근두근
캐러멜로디
배 흐를 때
제일 멋진 친구들 나와 함께해.
아침이 오고 새 꿈이 잠을 깨면
눈 비비고서 대회를 참가해야지.
아마도 한 번은 찾아올 언젠가의 만남을 위해
마음을 담아 화살을 구워.
죄비 악몽 그렇지만 사랑은 아직
어쩐지 아쉽지만
지금은 상관없어.
미라클로 매직컬랄라
나만의 꿈빛 레시피로
새콤달콤한 연습을 즐겨.
그러다 보면 이기는 거야.
바닐라랄라
쇼콜라랄라
진짜로 진심을 다하면
캐러멜로디
카페 흐를 때
꿈은 다 이뤄져 꿈빛 파티시에.